안녕 친구들. 오늘은 지구가 어떻게 태어나고 발전해왔는지에 대해 알려줄게. 처음에는 너무나 까맣고 아무것도 없던 우주였어. 그런데 어느 날 작은 먼지 하나가 충돌해서 큰 별이 되었단다. 그리고 그 별은 더 많은 먼지와 돌들을 모아 지구가 되었어. 그리고 그 지구에는 물이 생겼고 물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부터 시작되었답니다. 그리고 땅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이 물 없이는 살 수 없어. 냠냠. 그리고 서로 다른 생물들끼리 먹고 먹히는 과정을 생태계라고 해요. 역시 순한 공룡으로서 별이 먼저 살았으니까. 정말 멋지지? 그렇게 우리 지구는 많은 변화와 발전을 거쳐 오늘날의 모습이 되었어. 지금 우리는 이 지구 위에서 함께 살고 있는 이웃들이랍니다. 지구의 역사와 발전을 알게 된 우리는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지구를 지키는 법을 배워서 함께 미래를 이어가 봐요. 지금까지만큼 더 더욱 관심을 갖고 살아가 봐요. 함께 지구를 지키는 작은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. 함께 마음속에 담아오는 거야. 우리의 아름다운 지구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해.